최근에 나는 왜 예민할까? 이런 주제로 방송된 KBS 1TV 생로병사의 비밀에는 우울증이나 강박증 같은 정신문제에 시달린다는 사람들의 사연이 소개됐습니다. 그런데 이날의 방송에는 정신병을 비롯한 각종 정신문제에 시달리는 사람들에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게 포함되어 있었어요. 뭐냐면 출연자 중 누구인가 정신문제를 고칠 수 있는 초간단한 방법을 아주 짧게 말한 건데요. 하지만 그 사람은 자신이 그런 말을 했다는 사실도 모르겠죠. 왜냐? 그 사람의 말을 정신문제와 연결해서 생각하기는 어마어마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그 부분만 발췌해서 각종 정신문제를 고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쉽게 설명할 테니까 우울증이나 강박증은 물론 어떤 정신문제든지 고치고 싶은 사람들은 잘 시청하기 바랍니다. 먼저 우울증 때문에 10여 년째 정신과 약을 먹고 있다는 40살의 한 남자. 그런데 이 남자는 자꾸만 잔소리를 하는 자신의 어머니를 죽이고 싶다는 생각도 여러 번 했다고 합니다. 또 칼을 보면 그걸로 자신이 누구인가를 막 찌르지 않을까 불안하다고 하죠. 그리고 주변이 시끄러우면 막 화가 나서 닥치는 대로 때려 부시고 싶다고 하고요. 아무래도 우울증뿐 아니라 여러 가지 정신문제에 한꺼번에 시달린 듯 싶은데요. 아무튼 이 남자는 길거리에서 주차된 자동차의 유리창에 자신을 비춰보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그러면서 마치 남의 이야기를 하듯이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죠.
저를 한번 쳐다보면 심적으로 안정이 되나 봐요.
자동차의 유리창에 비친 자신을 보면 심적으로 안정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이 자동차의 유리창이나 거울에 비친 자신을 보면 그 순간에는 오직 자신에게만 집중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 남자의 말은 자동차의 유리창에 비친 자신을 보면 자신에게 집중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잠깐이라도 심적으로 안정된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죠. 그렇다면 만약 이 남자가 조용히 거울을 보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자기 집중, 즉 자신에게 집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당연히 좀 더 오랫동안, 좀 더 많이 심적으로 안정될 수 있겠죠. 거울을 안 보고도 언제나 자기 집중을 할 수 있다면 계속해서 심리적으로 안정될 수 있을 거고요. 그런데 심리적으로 안정되면 사람은 어떤 정신 문제도 더 이상 시달리지 않게 됩니다. 한마디로 어떤 정신병이든지 어떤 정신문제든지 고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날의 방송에서도 여러 사람들이 말했듯이 모든 정신문제는 불안하다거나 등등으로 심리적으로 안정되지 못한 것에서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자기 집중을 하다 보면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그 결과 사람은 더 이상 어떤 정신 문제에도 시달리지 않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정신병 등등의 정신문제를 고치는 진짜 방법은 바로 자신에게 집중하는 자기 집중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고, 되게 쉽고 간단하죠. 그러니 정신병을, 정신문제를 고치고 싶다면 자기 집중을 하십시오. 그런데 자기 집중을 할 때 한 가지 조심할 것. 거울에 비친 자신이 괴물 같다는 둥, 거울에 비친 자신이 귀신 같다는 둥. 정신문제에 시달리는 사람 중에는 이렇게 거울에 비친 자신에게 거부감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특히 거울을 통한 자기 집중에 도저히 적응을 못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도 억지로 거울을 보면 심리적으로 안정되기는커녕 오히려 심리적으로 더 불안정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거울을 막 깨버리고 싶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실제로 깰 수도 있고요. 따라서 이렇게 거울에 비친 자신에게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들은 다른 방법으로 자신에게 집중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글쓰기를 통해서 한다거나 아무도 없는 조용한 곳에서 자신에게 집중하는 훈련을 한다거나 등등. 그러니 정신문제를, 정신병을 진짜 고치고 싶다면 이제부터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자신에게 집중하는 훈련을 하십시오. 자신에게 집중되는 만큼 저절로 정신문제가, 정신병이 고쳐질 테니까요.